여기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역 내리시는 문 오른쪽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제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을 해서 혜화까지 또 지하철을 이용을 해야 되겠고요. 혜화에 도착을 하면 이제 바로 연극 공연장을 또 가야 되겠죠. 잠시만 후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혜화역에 도착을 했고요. 동양극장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머리를 짧게 잘랐더니 머리가 계속 신경이 쓰이네. 대학로를 이야, 얼마 만에 오는 거냐 진짜. 진짜 오래간만에 오네. 대학로가 그대로 있었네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 하늘이 완전 파랍니다. 사진 하나 찍어줘야겠네. 자, 요 앞에쯤 어딘가가 동양예술극장 같은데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대학로 자유가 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 이쪽으로 돌아가 보면 있을 것 같은데. 동양극장. 동양극장 어디냐? 동양극장이 여기 어디 있을쯤 같은데. 촌사람이라 서울 지리를 잘 몰라요. 어디있지? 어딨냐? 동양극장? 어디 있을까? 찾았습니다. 동양예술극장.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면 있다고 나오네요. 정반대길로 가고 있었어요. 대학로 골목을 누비고 있습니다. 덕분에 신기한 카페를 많이 보고 가네요. 여기 있다! 동양예술극장 찾았다. 오늘 여기서 아주 특별한 친구들을 만날 겁니다. 대한민국 연극제. 동양예술극장. 날씨가 덥네요. 도착을 해서 지금 윤 작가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명의 친구들 되게 한국 와서 잠 잘 잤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공연하는 날인데 얼마큼 기대하고 떨리고 설레일까? 안녕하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올라가겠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고생하셨죠?
아이고, 아침 일찍 와갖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사카에서 온 저희 뒤에 보이죠?
반갑습니다. 뒤에?
내가 아닌 시다발이다. 저희 강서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지금 대한민국 연극제 동양예술극장 2관에서 지금 이제
소혜야, 이 불이 들어오면 시작하면 돼요.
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긴 방학 동안 동아리에 집중하는 아이, 힘껏 노는 아이, 그리고 아르바이트로 돈을 버는 아이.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 사회에 나가면 뭐 할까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긴 시간 같은 거 없어.
그만큼 닫힌 마음은 더 단단하게 되는 것 같아서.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연극을 마친 느낌.
최고입니다.
뭐가 최고야?
관객들이 많이 참 좋아서 그 우리도
관객들이.
일체감이 느껴져서 참
아니 아까 그 소애 많이 울었지?
네. 아니.
나도 울컥해갖고 감동 먹었어. 너무 괜찮았어. 우리 리화는 어떠했어요?
오늘 정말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효원 오빠가 참 한국말을 잘 가르쳐줬어요.
우리 소애 저기 지세.
네. 잘생겼죠? 나.
왜? 왜 하지 마.
아 웃겨. 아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다.
네.
오늘
11월에 공연
다시.
밀양?
네.
아, 밀양 8월.
오 진짜?
네.
그때 또 봐야 되겠다.
네.
진짜. 아, 오늘 너무 수고했어요.
네.
우리는 지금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 수고했어요.
네.
안녕. 11월에 만나요.
네.
네.